1분 경제입니다. 7월 25일 미국 증시 시황 정리해드립니다. 오늘의 미국 증시는 나스닥 100 rebalancing이 적용되었으며 여타 지표들을 호재로 받아들이며 3대 지수 모두 소폭 상승하였습니다. 증시 동향으로는 국제유가 상승으로 정유 섹터가, FOMC를 앞두고 금융 섹터가 강세인 모습이며 테슬라가 인도 저가형 신차 공장 설립 논의 소식에 3.4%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오늘 S&P 500은 0.42% 상승한 4,555포인트, 나스닥은 0.19% 상승한 14,058포인트, 다우존스는 0.52% 상승한 35,411포인트입니다. 원달러 환율은 1279원이며 WTI 유가는 2.4% 상승, 미국 소매 가격이 8.6% 상승하였습니다. 공포와 탐욕 지수는 83점인 극도의 탐욕 상태이며 VIX 지수는 15.35점, CME fedwatch의 7월 금리 인상 가능성은 25bp가 98.9%, 50bp 인상이 1.1%입니다. 주식을 매도하기 가장 적절한 때는 스스로 가장 성공적이라고 확신할 때다. 존 템플턴.